인천시가 인천 연수구 송도국제도시와 서울 강남역을 잇는 M 육사공오 버스의 배차 간격을 십 분으로 단축합니다. 인천시는 지난 십팔 일 인천시청 회의실에서 광역버스 운수사 대표 간담회를 열고 운행률 제고 방안을 논의하고 운수사 협조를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 운수사는 버스 운수종사자 부족 문제로 인한 채용 어려움과 차량 증차에 따른 애로사항을 전달했으며 운수종사자 채용에 대한 인천시의 지원과 관심을 요청했습니다. 시는 운수종사자 부족 문제의 심각성을 공유하며 운수사와 힘을 모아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기로 협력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최근 운수종사자 이탈로 차량 감차 문제가 발생한 광역급 행버스 M 육사공오 노선에 전세버스 여덟 대를 투입해 배차 간격을 십 분으로 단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인천시는 운수종사자 부족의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 채용박람회 개최, 운수종사자 양성 시스템 구축 등을 추진하겠다며 광역버스 운행률을 높이고 준공영제 안정화를 도모할 계획입니다. 인천시 교통국 관계자는 준공영제의 시민 체감도가 낮다는 점을 잘 알고 있다며 운수사의 적극적인 노력과 함께 시도 필요한 지원 방안을 검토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